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영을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예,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셨습니다. 오늘 어, 보니까 밤새도록 비가 내리고 또 이렇게 오늘 비, 아침에도 비가 내리는데요. 우리 영혼을 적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에 어, 축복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우리 주님 생각하면서 우리 영혼에도 은혜의 단비를 내려달라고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단비 가지고 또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하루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저녁 수요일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두 분 선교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이 옥포 지역의 사람들을 우리가 기도하고 또 헌신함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도록 옥포 지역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깨어서 참 주님 전에 와서, 와서 아버지 기도하게 하시니 주님 참 큰 은혜입니다. 세상이 잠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갖 아버지 주의 돌보심과 은혜로 우리 이곳에 불러 세우셨사오니 아버지 이 자리를 주님, 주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하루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동기와 열정을 회복하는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지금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셨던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처럼 우리 가운데도 주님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이 늘 우리와 함께하고 특별히 종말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예수비전충성교회 성도님 가운데 늦은 비의 아버지 축복들이 함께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종말의 시간을 주의 은혜로 살아가고 또 아버지 주의 주시는 그런 광채의 빛으로 주님 우리가 조명받고 살아가는 귀한 은혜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주님 빛 가운데 더 달려가는 그런 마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둡고 또 캄캄한 아버지 우리 미래나 또 주변의 환경이나 또 우리 우리 앞에 드리고 어떤 마귀의 혼종 가운데서라도 주님 우리가 이 주님 빛 대신 우리 주님을 놓치지 않고 빛을 비추는 우리 그런 존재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예수비전 충성교회 교인들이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새벽을 지키며 주님 앞에 나오는 그 새벽 성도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동역에 참가하게 하시며 주의 영광스러운 그 사역에 우리를 동참시키는 귀한 은혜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곳 오포 지역 우리에게 주시고 오포 지역의 많은 영혼들 주님 앞에 돌려 세울 수 있는 그런 귀한 아버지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지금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와 천사가 동원되며 하나님 아버지 이곳 이 종말의 시간에 이 오포 지역 전체가 주님께 아버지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많은 교회들이 전부 일어서게 되며 교우들이 교회들이 다 아버지 자리를 잡게 되는 귀한 은혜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많은 성도들이 주님 교회로 나오고 또 치유받고 새롭게 되고 악한 영들에서 자유롭게 되는 그런 귀한 역사들 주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성도들 가운데 은사를 다해 주시고 주님만 새벽마다 우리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과 주님 대화하는 귀한 은혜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를 주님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이스라엘 선교사님과 또 북한 선교사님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의 사역과 그들의 가정과 또 아버지 그들의 하고자 하는 그 일 가운데도 주님께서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능을 베풀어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바라옵기는 그 마음이 변치 아니하고 주님 앞에 늘 복음으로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밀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스라엘과 북한 지하 교회도 하나님 제 귀한 은혜의 그런 장비, 장, 단비들이 내리는 그런 아버지 우리 선교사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 이 오포 지역을 밝히는 우리 새벽 성도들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기도 통하여서 주님의 악의 궤계가 무너지고 악의 진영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복음이 이곳 지역에서 편만하게 되는 귀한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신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겠습니다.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일 절 제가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루, 두시 족속과 룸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각별하신 은혜가 모든 새벽 성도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누가 더 사랑받는 여인인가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라가, 이 사라가 사라를 떠나보내고 아브라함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혼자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삭이 있긴 했지만 이제 혼자 살게 되다가 언제쯤인지 모르지만 이 그두라라는 사람을 이제 후처로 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 본문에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 그두라라는 사람이 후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사라가 이 정실이라고 만약에 말을 하면 이 정실 이후에 어, 이 사라가 죽은 이후에 새롭게 부인을 얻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사실 이 원문으로 보면 이것이 그 후처가 아니고 첩입니다. 후처와 첩은 어떤 차이인지 여러분 아시죠? 후처라는 것은 어떤 그 부인으로서의 권력과 어떤 그런 자리매김을 할 수 있지만 첩이란 것은 그렇지 않다는 뜻입니다. 어떤 어떤 권력이나 어떤 어 부인으로서의 어떤 그런 어 가족을 돌본다 이런 어떤 그런 권리, 권리 같은 것들을 전혀 주지 않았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보면 아브라함에게 이제 세 여인이 있었는데 사라와 또 하갈과 그두라 이렇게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하갈은 이 이스마엘을 낳, 낳기 위한 어떤 그런 어, 여인으로서 그렇게 어, 사용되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어떤 후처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곤란하고 그렇다고 첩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참 곤란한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항상 이 하갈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사라의 몸종 이렇게 계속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제 이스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브엘라해로이에서 이 여인을 이제 감찰하셨을 때 그 이후로부터는 하갈아 이렇게 하갈이라고 말하고 또 이스마엘이라고 이름을 분명히 말하지만 그 전에는 이 하갈에 대해서나 이스마엘에 대해서나 또 어떤 그 하갈의 몸종이다 아니면 애굽 여종 하갈의 하갈의 아들이다 이런 식으로 이스마엘도 표현되어 있다가 나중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또 민족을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신 후에 약속이 생기고 난 이후에 이제 그들은 삶은 이름은 이제 정식으로 불리게 되고 오늘 이 그두라는 이 우리 성경에는 이제 그 후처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첩이었고 부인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이런 어떤 사실들은 이제 사 절 말씀을 통해서도 이 여인의 어떤 신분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하고 있는데요. 사 절 말씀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미디안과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라고 되어 있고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두라의 자손이라는 것은 사실 이들이 그두라가 낳을 수는 없지 않, 그두라가 물론 낳았겠지만 그 씨가 누구의 씨입니까? 아브라함의 씨죠. 그럼 아브라함의 자손이 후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성경은 분명히 이들이 그두라의 후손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이것이 아브라함과 상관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어떤 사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어떤 것이 있냐면 아브라함이 나중에 이삭에게 이삭의 어떤 그 상속 그 권에 문제가 생길까 봐서 이 그두라의 후손들에게 전부 다 이제 동쪽으로 다 보내버립니다. 이제 이삭을 떠나서 다 멀리 가도록 그렇게 만드는데 그때 이 그두라도 함께 보내버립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그두라는 이제 마지막 부인인데 어, 자식들은 어떻게 보내더라도 그두라는 좀 남아서 좀 이 아, 그 아브라함이 노년에 좀 노년에 그 어떤 삶들을 좀 돌보고 그다음에 그 아브라함이 죽을 때 그런 것들을 좀 지키도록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어, 그렇게 하지 않고 그두라까지 자식들과 함께 다 보내버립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 어, 어, 표현은 좀 이렇게 야박한 표현일지 모르지만 그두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야, 완전히 이제 아브라함의 계보와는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두라가 그렇게 이제 다 보냄을 받았다 하는 것을 이제 사 절 말씀과 또 그 이후에 말씀을 통해서 그두라의 후손에 대해서 명확하게 성경은 경계를 긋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떤 생각을 좀 저는 해봤습니다. 어, 어떤 생각이냐면 아마 여러분 중에도 그런 생각을 좀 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 한 사람의 부인과 평생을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짝지어 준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하더라, 못하리라 하는 그런 어떤 말씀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부인을 하나 얻으면 끝까지 같이 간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삭도 여러분 그 어, 부인을 하나 얻어가지고 이제 끝까지 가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이 어, 아브라함의 같은 경우는 하갈을 경, 얻는 경우는 뭐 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그두라를 꼭 얻고 그렇게 살아야 되나? 그냥 그두라 없이 그냥 좀 이렇게 그 신실하게 믿음의 그 후, 믿음의 어떤 그 조상답게 그냥 끝까지 그냥 노년까지 혼자 좀 살았으면 얼마나 좀 좋았을까. 우리 후손들이 보기에도 그런 생각을 솔직히 저는 어릴 때 했습니다. 이게 세상이 보는 어떤 그런 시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어떤 처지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보는 입장에서 보면 이 그두라란 부인을 좀 얻지 말고 끝까지 그냥 살지 꼭 그 부인을 하나 얻어가지고 그렇게 자식들을 이렇게 낳았어야 되냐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여러분, 이 사라와 아브라함이 살아가는 그 부부 생활 가운데서 어, 모르긴 해도 여러분 그 아마 좀 많이 힘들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이요.
물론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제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어떤 그 상속권을 가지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생산하는 어떤 초두에 서 있기 때문에 삶 자체가 힘든다는 것도 있었지만 또 부부 관계에서도 이렇게 사라와 또 아브라함의 관계를 보면 이 좋은 면도 있었지만 좀 이렇게 불, 흑역사가 나름대로 좀 많았다는 것을 우리가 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에게도 그렇고 또 아비멜렉에게도 그렇고 두 번의 여인, 어, 부인을 빼앗기는 그런 어떤 흑, 흑역사가, 역사가 또 있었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이 사라는 뭔가 조금 더 괄괄하고 어떤 여걸적인 어떤 여족장의 어떤 면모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브라함을 좀 휘어잡으려는 그런 어떤 그 모, 모, 모습도 이 사라에게서 좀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하갈에, 아브라함은 전혀 생각도 없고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은데 이 하갈을 억지로 그 아브라함의 침소에 몰아넣어서 결국은 자식을 낳게 하고, 자식을 낳았더니 그것도 이제 그 사라에게 조금 대든다고 해서 하갈을 핍박해서 이렇게 쫓아내고, 그리고 나중에 또 이스마엘을 낳았는 이후에도 또 이삭을 조금 이렇게 핍박한다고 해서 이 이삭 아브라함 저 어, 그 하갈과 또 이스마엘까지 다 이렇게 자기가 핍박해서 이렇게 몰아내는 것을 보면 이, 하, 이 사라의 성격이 보통은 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인이 조금 보통의 성격이 넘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남편들이 살아가는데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왜 그러냐면 이 살아보면 집안이 조용하고 항상 이렇게 부인이 이렇게 소프트하고 그러면 이 참 사람 남자들이 행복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는 이제 아브라함도 나름대로는 좀 힘들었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또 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그 어떤 명령 가운데 이삭을 드릴 때도 이런 성격을 잘, 사라의 성격을 잘 아는 아브라함은 아예 사라에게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이삭을 데리고 그냥 자기가 가서 단독적으로 그런 결정을 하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고자 그렇게 모리아산으로 데려가는 그런 어떤 모습들도 보면 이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뭔가 모든 것이 공유되고 모든 것이 서로 좋고 모든 것이 행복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부의 모습 보다는 뭔가 조금 이제 삐그덕거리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 우리 삶의 어떤 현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어, 사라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고 사라와 아브라함이 살아가는 그 삶의 어떤 것에는 서로 어, 좋은 것도 있겠지만 서로 미움도 있고 서로 경계하는 것도 있고 또 서로 공유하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좀 있었을 것이다. 우리는 그냥 뭐 우리가 다 어, 결혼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두라는 어떻습니까? 그두라는 여러분, 이 그두라는 삼십팔 년 동안이나 이 어, 아브라함의 어떤 노년의 어떤 그 삶을 함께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자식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 그 그두라의 이름이 너무너무 그 소프트합니다. 뭡니까? 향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두라가 이름 자체가 향기라고 불려지니까 얼마나 이 정말 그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그 그두라는 또 소중하고 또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어떤 존재였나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느낌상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집에 어떤 부인이 있는데 그 부인을 이룰 때 만약에 이름을 당신은 여족장이다, 뭐 만민의 어머니다, 그런 이름을 부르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은 향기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 게 좋겠습니까? 당연히 향기라는 이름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두라 이름이 향기라는 것을 보면 아브라함이 그를 매우 사랑하고 또 그 이름이 주는 어떤 평균의 이미지처럼 아브라함이 또 이렇게 참 사랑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실제로 랍비들은 이런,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는 생각하지 못하지만 랍비들이 이런 주제를 가지고 토의도 한다고 그럽니다. 누가 더 사랑받는 여인이었는가 하는 주제로 서로 이렇게 서로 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더 사랑받는 여인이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저는 그두라가 더 사랑받는 여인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아브, 아브, 사라의 삶도 좀 이렇게 애로점이 있었지만 이 그두라의 삶도 나중에는 그가 첩이었기 때문에 모든 후손과 함께 아브라함에게 멀어졌다는 그런 사실들을 우리가 좀 이렇게 이, 이, 이 사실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자체 이 사건들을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어떤 적용을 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어, 오늘 성경, 오늘 우리가 이 설교의 제, 어, 제목처럼 어, 누가 더 사랑받는 여인이었나 이런 주제로 예, 어떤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두 부인인 사라와 그두라를 서로 경쟁시키고 또 우리가 어떤 어, 이런 여인을 구해야 된다, 어떤 결혼관을 가지자 이런 의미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라와 함께 견뎌야 될 아브라함의 세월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또 복을 주셔서 그두라와 함께 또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어떤 노년의 삶도 다 귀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혼 문제와 어떤 그 부부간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섣불리 뭐 정죄하거나 비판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들의 삶이 어쨌든 지금 있는 어떤 상태에서 사라와의 삶이 되었든 그두라의 삶이 되었든 하나님 안에서 그냥 부부로, 부부로서 서로 이렇게 부드럽게 살아가고 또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참 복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하고 싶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부부가 헤어지고 서로 이제 갈라서야 되는 조건을 한 가지로 말하면 예수님은 바로 그 음란의 문제, 그러니까 바람을 피웠다 상대가 그런 경우 같으면 이게 이혼을 해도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이혼을 해도 된다는 그 조건을 말씀하실 때 진짜로 이혼을 하라니 바람만 피고 그러면 무조건 이혼을 해라 그렇게 말씀한 것이 아니고 그때 피해를 보게 될 여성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이혼 증서를 써줘버리고 여자를 함부로 버리는 그런 어떤 풍토를 이제 하나님께서 못하도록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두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사람이고 사라도 그런 사람입니다. 사라는 사라의 역할들을 다했고 또 그두라는 그두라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어떤 경우에는 오늘날 많은 분들이 또 이혼하기도 하고 또 갈라서기도 하고 부부간에 또 그렇게 행복하지 못한 그런 모습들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히 그 서로 어떤 미워하고 사랑하고 그런 어떤 감정적인 문제가 아니고 주변의 환경과 또 살아가는 여정 가운데 벌어질 여러 문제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섣불리 우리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어떤 형태가 되었든 간에 지금 우리에게 처해진 이 처지 가운데서 하나님과 행복하고 또 내 주변에 있는 그 이웃, 특별히 부부간 부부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진짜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복이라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복이라는 사실을 잠언의 말씀에 따라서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우리가 살았으면 좋게 한, 한, 좋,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사라, 그두라의 그 이름이 향기라고 불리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뭐 살아가는 이 사람은 뭐 우리가 처음 사람 그대로일지 모르지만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서 향기나는 그런 어떤 부부 관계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축복이 우리 예수비전충성교회 모든 교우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두라도 주님께서 주신 사람입니다. 그를 통하여서 또 여러 민족을 주님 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또 아브라함에게 주신 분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교리적으로 보고 또 어떤 그런 생각으로 보면 이 모양 이 처지 저 처지에 대해서 부부간에 대해서 우리가 작대질을 잣대질도 하기 쉽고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어, 경험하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 가운데 자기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마치 다른 사람을 잣대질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바랍니다. 요, 주님 요, 요청하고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비전충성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특별히 아버지 배우자를 통하여서 귀한 은혜 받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또 싸우거나 또 비판하거나 서로에게 적대적이 되기보다는 아버지 그두라를 허락하시는 것처럼 우리 삶에도 주님 이제 그들과 같이 향기나는 그런 부부와 또 그들은 가정을 꾸미는 귀한 은혜 있도록 주님 모든 우리 교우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